卡尔洛斯对上莫哥。
타연이 저기 왜 못 나가요? 안 나가는 거죠. 똑바로 말해주실래요? 안 나가는 거야.
胜利或死亡。
왜냐면 그 시간에 투기장 한 판 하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이죠. 아니야, 나 대회는 꾸준히 들어와요. 보여줄게. 하스스톤 대회 운영자님이 이거 나가라고 보내주셔가지고 난 단호하다고. 안 합니다. 아니 전사 유리한데? 되게 할만해. 일단 불토가 없어. 비취발톱 이런 거라. 나왔어. 존나 할만해. 아, 그 승부예측이야. 내가 코렌토 뽑으라 그랬잖아. 코렌토 뽑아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, 님들. 이거는 드로우 솔직히 주기 싫은데 제목을 한번 가야 돼. 그래가지고 최대팩 받았잖아. 지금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돼요. 이거는 동전 도발 세워야겠다. 굴 물밥 돼. 언제든 돼. 핑호가 이게 좋아.
金森铁匠最厉害。
판단이 나랑 일치해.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자, 바다거인. 낼 수는 있죠. 뭐 내는 판단 하려면은 지금 이거 내고 패치스 내고 바다거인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, 이제 5마나 타이밍은 난투란 말이지.
离开我的丛林！
뭘 해도 안 좋다. 아라키르가 나왔어야 돼. 찍어놔야지 뭐. 태화가 좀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. 이러면은 그냥 핑핑호 족가 이러고 굴 물밥 때릴걸요? 이제는 때려야지. 뭐 그것도 싫으면 어쩔 수 없는데 그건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거 싫으면 소돌 물밥 전격해? 아니 전격 먼저 때리든가. 아 이게 나? 그래?
完工了。
이러면 게임 터졌지. 이카루스 선수 웃는 거 봐. 와, 다 있네, 다 있어. 이 표정이죠. 와, 이건 잘 나왔다. 혼소차. 하스? 끄덕끄덕. 여기서 그 막 중매 전체. 오, 저거는 사실상 의미 없어. 한 번은 꼬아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, 핑핑호가 찾아야 될 거는 일단 내밀림에서 누더기 이런 거 나와주는 거 좋지. 이글도끼가 지금 너무 안 나오긴 한다. 인류야 인류. 지금 이 상황에서 웃는 거.
现在呢？离开我的丛林！
누더기 나왔죠? 아, 너무 이거 편파 해설인가?
完工了。
나 이상하게 아래쪽을 편파하게 되더라고. 그냥 보이는 쪽이니까. 그쵸? 진화는 절대 안 할 거야. 그건 난투 맞은 다음에 쓰는 거야. 지금 쓰면은 난투가 너무 무서워. 그러면 아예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0이 돼버리니까. 자, 지금 빛의 발톱 끼고 센진까진 낼 것 같아. 패치스는 안 내. 쟤를 불토랑 연기가 되고 진화 하나 정도 쓴다? 불토가 좀 빨리 나와야 될 텐데. 태화나 진화네요.
그리고 저 족제비는 줘야지. 진화를 쓰더라도. 아니지, 족제비는 주고 써야지. 그래도 도발 좀 말끔하게 뚫어낼 수 있으니까. 와, 이거 종말이 뜨는 거 아니야? 광기라도 뜨면은 이거 잘 나왔죠? 들어오면 안 주면 되죠? 바로 줘버렸죠? 모르겠는데 이거? 잘 됐어. 아니 진화가 되게 잘 나왔는데? 다음 또 블러드
让我想想。
나오는 건 의미 없을 것 같아. 태화가 나와야지. 아니면 분신술. 좀 들고 있는 게 맘 편하니까. 저는 마이토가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. 와, 이거 물밥 찾기 마격이나? 양심 없어. 하나 써놓고.
我必须选择。
누더기도 의미가 없거든 사실상. 차라리 여기서 방어도 올리는 쪽으로 간다? 근데 그것도 바다거인은 한 방에 뚫리거든?
让 我想想。
그러면은 차라리 당일 배송을 노리자.
完工了。
나 쿠팡맨 여기서 무너질 수 없다. 일단은 불토를 올려서 이쪽에 올리는 거죠. 그 다음에 정령을 여기에 박아. 어디에 들어가든 패치스로 교환이 돼. 근데 그 다음 버프가 전해지지가 않아. 그래서 고민하는 걸 거예요. 왜냐면 8마나는 그 태고의 비룡 타이밍이거든. 그래서 지금 얘네 체력을 깎아두면 안 돼. 특히 얘네 3마리. 그 불토를 여기 올리고 얘를 잡고 그 패치스까지 이용해가지고 뚫어내는 게 그게 제일 좋아. 역시 난 천재야.
请请请啊！
센진도 내걸 이거? 어차피 이제 난투 생각하면 안 돼. 이엔드로.
난토 올라오면은 배치해야지 뭐. 난토 올라와서 이것 중에 하나 사면은 개이득이지. 와, 이걸로 난토를 찾고? 이겼죠? 잘했다. 이걸 마지막 세트까지 가네. 잘 싸웠다 대한민국! 아니 핑핑호 핸드 좋았어. 근데 너무 중요한 게 안 나왔어. 아까 물밥이 아까웠다? 그거는 말도 안 돼. 거기서 안 썼으면은 지금 더 터졌어. 하스? 끄덕 끄덕. 핑호야 뭐하냐. 뭐 별 수 있냐? 나가야지. 단판 해야지 뭐.
我必须选择，我选择死亡。
아, 핑호는 방금 밧줄을 세웠다라기보다는 절망이지, 절망. 와, 씨팔, 내가 이걸 줘야 돼? 나 이 게임 3년 했는데 이게 게임이야? 족병신 게임이네? 이런 생각한 거지.